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보험의 방주티비의 방주일입니다. 연금보험을 가입하실 때요, 오늘 말씀드리는 정보는요, 음, 연금을 매월 지급받는 게 유리한지 매년마다 지급받는 게 유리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뭐 별거, 별 내용 아닌 것 같은데 가볍지만 어, 결코 가볍지 않은 거, 그리고 어, 고객분들이 고민하지만 지금 당장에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에요. 왜냐면 매월 받느냐 매년 받느냐는 연금을 지급받으실 때 그때 가서 결정을 하셔도 되거든요. 그런데 종종 여쭤보기 때문에 제가 확인 차원에서, 검토 차원에서, 그리고 정리 차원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영상 보시고요, 매월 받는 거랑 매년 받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, 그리고 어떤 개념에서 어떻게 수령하는 게 더 유리한지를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디지비 그랑에이지 연금 문의 많이 주신다고 했잖아요. 그 디지비 연금보험을 가입하실 때에는요, 요 네 가지 방법의 연금 수령 방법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. 되게 간단한 거예요. 일 개월마다 선택하시는 분들은 매월마다, 매월마다 지급받기 때문에 일 년에 열두 번 받게 되시겠죠? 삼 개월이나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받도록 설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설정하시는 분은 글쎄요, 저한테는 아직 한 번도 없었어요. 음, 좀 특이한 케이스죠, 이거는. 이거는 그냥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, 매월 받느냐 매년 받느냐, 매년 받으면은 일 년에 한 번 받으시는 거예요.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글쎄 제가 모시는 고객분들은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가 이거죠, 이거. 매월마다. 연금이 뭐겠어요? 연금의 본연의 목적은 노후 준비, 노후에, 어, 소득이 상실되거나 소득이 줄어드는 그 노령기에 안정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, 어, 월급 통장, 제이의 월급 통장 정도? 그런 개념으로 저희가 이해를 하신다면, 월급을 누가 일 년에 한 번씩 받길 좋아하겠어요? 아무리 작은 금액이라 하더라도 연간 받는 걸 더 좋아하시겠죠? 이게 당연한 거죠. 이건 당연한 거예요. 이건 당연한 건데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가입 제안서상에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 가입 제안서를 딱 처음에 설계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연금 수령액이 매년마다 지급받는 걸로 초기 세팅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 고객분들께서는 상품을 제안서를 받아보시다가 간혹 헷갈려 하시는 거예요. 매년마다 받는 걸로 딱 세팅이 돼, 초기 세팅이 딱 돼 있다 보니 이게 더 유리한지, 이게 더 유리한지, 또는, 어, 매년마다 지급받는 걸로만 확정 지급받아야 되는 건지 아니거든요. 매월마다 지급받는 거는 선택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. 넷 중에 하나 선택하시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매월마다 지급받는 게 최고죠, 당연히.
자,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래도 한번 보시자고요. 제가 한번 비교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예시는 아주 심플하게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세 남성이 백만 원씩 십 년간 불입을 하고 육십 세 때 연금 개시를 하는 걸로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매월마다 지급받는 거는 육십 세부터 매월 백십칠만 오천 원을 지급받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백십칠만 오천 원. 열두 달, 일 년 동안 받으면은 일 년에 총 지급받는 게 천사백십만 원 받으시는 거예요. 그런데 가입 제안서상에 초기에 그냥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세팅을 딱 하면은 가입 제안서상에는 이렇게 세팅이 돼요. 매년마다 지급받는 걸로. 그러면 천삼백구십사만 원, 천삼백구십사만 원이 매년마다 한 번씩 지급되도록 세팅이 딱 돼 있는 거예요. 일반적인 우리 고객분들께서는 요 내용을 보시고 아, 이렇게 지급받는구나, 나누기 십이를 하면 대략 백만 원보다 조금 더 많이 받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매월 받는 걸로 세팅을 해버리면 이렇게 지급받는 거거든요. 백십칠만 오천 원. 그러면 열두 달 받으면은 가격 차이가 납니다. 실제로 연금액에 대한 차이가 나요. 매월 받게 되잖아요. 일 년에 십오만 구천 원을 더 받게 되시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아세요? 이거는 매년 받는 거를 매월 받게 되면 그만큼 회사에서 보관하는 비용에 대한 이자 비용을 더 받는 거거든요. 연금 산출식에 대한 이자 비용을 더 받는 게 십오만 구천 원 정도 더 받는 겁니다. 음, 이것만 봐도 얘가 유리하잖아요. 매월 받는 거. 그리고 누가 연금을 매년 받도록 가입을 하겠어요. 그지 않아요? 그게 연금인가? 매년 받는 게 연금인가? 음. 금액이 조금 작더라도, 어, 적은 금액이라도 매월마다 고정적으로 연금을 받아야 안정적인 노후, 계획적인 노후를 준비할 수 있거든요. 그게 연금의 취지이기 때문에 매월 받는 게 이게 정상입니다. 이게 정상이에요. 그래도 비교는 한번 해봐야 되겠죠? 그래도 뭐가 더 유리한지 우리는 답은 뻔히 알고 있지만 여쭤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기 때문에 뭐가 더 유리한지에 대해서 한번 판단해 보자고요. 매월 받으면 일 년 동안 육십일 세까지 일 년 동안 딱 받으면 천사백십만 원 받고 매년은 일 년에 한 번 받기 때문에 천삼백구십사만 원을 받고요. 원금 회복되는 거, 아까 삼십 대 남성이 십 년 동안 일억 이천을 넣었기 때문에 원금이 회복되는 시점은 육십구 세로 동일합니다. 육십구 세로 동일한데 실제로는 매월 받는 게 조금 더 연금을 많이 받게 되시는 거겠죠. 쭉쭉쭉쭉쭉쭉 받아서 이제 장기 생존할 때까지 쭉 받는데 연금 수령 방법을 지금 고민하실 필요는 전혀 없는 거예요.
상담 문의를 주실 때 이 부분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이 정말 간간히 계시거든요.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면은 연금 수령 전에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다 선택하실 수가 있거든요. 지금은 전혀 걱정을 하지 마시고 매년을 받던 매월 받던 아니면 약간 좀 변태스럽게 삼 개월이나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받던 지금 고민하지 마십시오. 그때 가서 고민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제이의 월급 통장 개념, 이건 매월 받는 거죠. 매월 받는 거. 국민연금도 매월 받고 개인연금도 매월 받고. 그런데 한 가지, 사람이 말이죠, 노령기가 됐는데 기초생활 이외의 의미를 가지는 연금이 될 수도 있어요. 어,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연금을 굳이 받지 않아도 노후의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할 정도의 노후의 현금 자산이 마련이 돼 있다라고 한다면, 안정적인 기초자산이 마련이 돼 있으면 기초생활 이외의 의미로 이벤트 자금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 참 부러운 삶을 사시는 분들 아니겠습니까? 그런 분들은 연마다 한 번씩 보너스 개념으로 받아서 어, 뭐 해외여행도 즐기실 수 있고 다양한 여가 활동도 즐기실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생활이 지금부터 어, 확정적으로 계획이 돼 있으신 분들이 얼마나 계시겠습니까? 기본적으로는 매월 받는 걸로 알고는 계시지만 이 당시 육십 세가 딱 되기 전에 오! 나는 한 일 년에 한번 받아도 되겠어, 그렇게 판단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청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아무리 그런 분이라 하더라도요, 노령기에 어, 제이의 월급 통장은 매월 받는 게 월급 통장의 맛 아니겠습니까? 다음 시간에는 또 계속되는 자주 묻는 질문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